이 옷만 입고 그냥 집안을 활보해도 난 솔직히 좋아.
제 미래 여자친구가 있다면 이벤트성으로 써야 될 거예요.
그러면 팬티를 안 내리고 똥을 쌀 수 있다는 거죠?
근데 이거 입을 거면 솔직히 왜 입는 거야?
자, 오늘의 컨텐츠는 뭐냐면은 여자들이 좋아하는 남자 속옷 스타일을 알아보는 시간 가질 거예요.
속옷.
와.
시장 팬티 아닌가요? 브랜드가 있는 건가?
빅뱀?
자, 한번 입혀주세요.
오케이.
오케이. 친구 엉덩이가 좀 크구나.
디자인적으로 좀 그럴 수 있어도 은근히 활동적이기 좋고 통풍이 잘 되고 좀 좋은 팬티.
남자들의 국민 바지로서 여자들도 많이 입는 걸로 아는데.
에? 이거 왜 입어요? 전 한 번도 입어본 적
아, 그래요?
아, 근데 이거는 여름에 반바지를 입어도 될 것 같은.
어, 맞아. 좀 그런 느낌이 있어.
진짜 팬티 같은 그게 없어요. Made in Korea. 100% 순면.
아빠나 오빠도 다 입고 돌아다녀, 이거 입고.
이걸 입고 돌아다닌다고.
집에서.
아.
남자가 봐도 이쁜 디자인은 아니에요.
니네 이런 거 안 입나 보네.
난 이걸 잘 안 입어. 타이트한 걸 많이 입기 때문에.
어머.
뭐 여자 거야 뭐야?
여자 거 아니에요?
<laughs>
너는 여기 와서 팬티나 입히고 있고 진짜.
이거 원래 이렇게 튀어나오는 거예요? <laughs>
이거 너무 야한 거 아니야?
아니 진짜.
삼각 팬티가 어렸을 때 많이 입었었거든요. 삼각 팬티를 입으면은 좀 땀이 나면 여기가 좀 땀띠라 해야 되나 그런 거 좀 많이 생기죠.
좀 오래 입으면은 좀 끼는 느낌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
근데 여기가 너무 툭 튀어나와서 아, 이게 포인트인가?
아, 이게 포인트 아니야?
노골적이야.
앞에 보면 솔직히 이게 뭐지 할 텐데 이제 다 뒤로 돌아요. 와, 엉덩이 골? 끝납니다. 와, 다 올리면 안 되고 딱 이까지만. 아, 저는 삼각 팬티 극호입니다.
뭐야 이게?
극호. 아이고, 와.
우와, 이게 지금 내가 입고 있는 팬티입니다.
아, 이거는 익숙하죠.
오, 이게 제일 good.
이게
Very very good.
저희가 보기에는 남자 팬티 이러면 이거부터 생각할 것 같아요. 전 이거밖에 없는 줄 알았거든요, 종류가.
스타일 있죠.
팬티는 정말 착용감이 좋아요. 저는 항상 이걸 입습니다. Good.
삼각형은 좀 쪼여. 삼각 팬티는 좀 그런 게 없어.
아,
그래가지고 이 옷만 입고 그냥 집안을 활보해도 난 솔직히 좋아.
자주 그러나 보네?
난 맨날 그래.
지금까지 봤던 그것 중에서 제일 나은 것 같아.
근데 이게 요즘 여자들도 있거든요? 딱 청바지를 입고 여기 보이는 거 뭔지 알죠? 팬티인지 벨트인지 모르게.
그럼 뭐 여자도 사각 팬티를 입는 건가요?
요즘 입던데?
이렇게? 어, 진짜?
저 나갈게요.
와.
뭐 어떻게 입는 거야? 이게 앞이죠?
아, 이게 다 두 다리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자, 입자 친구야.
<laughs> 간지인데?
자, 이 팬티는 뒤에가 이렇게 너무 노골적이에요. 좀 사람 얼굴 같아.
<laughs> 얼굴.
와우.
아, 진짜.
미친 거 아니에요?
제가 보기엔 제 미래 여자친구가 있다면 이벤트성으로 써야 될 거예요.
자, 뚫려 있잖아요.
뚫려있지?
그러면 팬티를 안 내리고 똥을 쌀 수 있다는 거죠.
근데 디자인은 괜찮거든요? 너무 야해요.
이 팬티는 jockstrap.
야, 처음 들어보네.
Jockstrap.
통풍이 잘 되고 활동하기 편해서 운동선수들이 많이 입어요.
이걸요?
운동할 때 이제 가볍게 움직이기 좋다고 해요. 걸리는 게 없으니까.
근데 편할 것 같긴 해요, 진짜. 운동 얘기를 들으니까 뭔가 시원할 것 같고.
왠지 근데 운동선수가 아니고 좀 이걸 입는다? 소영아. <laughs>
와우! 깔게!
이거 진짜 시원할 것 같은데, 여름에는.
한 개 선물로 드려요?
아니요, 괜찮습니다.
저 제 미래 남편에게 선물해줄게.
어디가 앞인데?
와, 큰 부분이 앞에.
아니다, 이게 앞이네.
이게 제가 말했던 티팬티. 제가 아까 말했거든요.
어머. <laughs> 뒤에
뒤에 아주 타이트합니다.
근데 이거 입을 거면 솔직히 왜 입는 거예요?
아니, 먼저 앞으로 가려야 될 것 같은데.
되게 굉장히 좀 놀라운 디자인이긴 한데 불편할 것 같기도 해요. 왜냐면 뒤에 이렇게 딱 이렇게 노출이 돼 있잖아. 좀만 올리면은 계속 먹어. 너무 좀 신경 쓰일 것 같아, 계속.
저는 입고 싶진 않지만 여자친구한테 특급 이벤트를 해주고 싶으시다면 이 티팬티를 전 추천합니다.
바로 헤어지죠. <laughs>
바지를 입을 때 신경 안 쓰이긴 하겠... 티가 날려나?
네, 여기가 사이로 들어가는 거거든. 좀 신경 많이 쓸 것 같긴 하다.
저는 jockstrap? 뒤에 뚫려 있는 거 있잖아요.
아, 그 운동선수.
네가 얼굴을 했던 거. <laughs>
저도 그 jockstrap이 좀 되게 인상이 남은 게 여기 얼굴처럼 좀 감싸고 있으면서 이게 운동선수분들이 좀 쓴다고 하니까 아, 또 이런 면에서 편리할 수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좀 이게 인식이 바뀌었습니다.
맞지?
아까 그 제가 말했던 바지 같은 딱 붙는 거 있잖아요. 제일 무난한 거 같고 보기에도 약간 편안해 보여요.
진짜 jockstrap 처음 봤어요. 운동선수들이 그걸 많이 쓰는지도 처음 알았고 진짜 불편할 것 같긴 해요.
입어보고 싶어요?
여기서 말고. <laughs> 여기서 말고.
<laughs> 여기선 말고.
<laughs>
좋아요와
구독!
알림 설정 부탁드려요!
댓글까지 부탁드려요.